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결단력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려보고자 합니다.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결정장애라는 병을 앓고 있죠. 모든 것에 대해서 쉽게 결정을 하지 못합니다. 그걸 누군가 결정장애라고 얘기한 다음부터 아주 그 말이 유행이 되어버렸습니다. 저만 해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결국은 아내한테 물어보고 아내가 시키는 대로 합니다. <laughs> 그런 말도 있죠. 어, 여성이 시키는 대로 하면 만사가 편하다. 그리고 여성은 무조건 옳다. 이런 그, 어, 이런 말도 많이들 합니다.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여성들의 판단력이 상당히 그 이성적이고, 어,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남성들은 좀 다혈질이고, 다혈질이고 과격하죠. 결단을 내릴 땐 내려야 된다라는 걸 얘기하면서 항상 인용하는 것이 우리 콜럼버스의 달걀이죠. 예. 콜럼버스가 아, 그 이제 대서양을 횡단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회의석상에 나가서 얘기하는데 이제 이런 말 저런 말들이 많으니까 달걀을 갖고 와서 그 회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달걀을 한번 세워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전부 달걀을 세워보려고 각고의 노력을 다했지만 달걀이 설 리가 없죠. 어, 뭐 당신은 세울 수 있어? 하면서 말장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비난을 하니까 콜럼버스가 달걀을 탁 집어들고 한쪽 끝을 탁 깨서 깨진 부분으로 탁 세웠다는 거 아닙니까? 내가 달걀을 세우라고 그랬지. 언제 달걀에 손상도 주지 말고 세우라고 그랬냐고. 어쨌든 달걀을 세운 거 아니냐고. 그랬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이 콜럼버스의 그 어떤 결단력이라고 할까? 현명함이라고 할까? 그런 것들을 많이 얘기하는데, 그런데 요즘에 달걀 세우는 사람 많아요. 어, 너도 나도 어? 세워지네 하면서 너도 나도 다 세워봅니다. 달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세우고, 달걀뿐만이 아니라 돌 같은 것도 이 모서리로 세우는 사람 많죠. 어, 그 돌 위에 또 돌을 또 세웁니다. 모서리로. 어, 이건 과학이라고 해야 되나요? 저건 정상적인 사람의 능력으로는 세울 수 없는 것을 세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콜럼버스는 달걀만 부서뜨린 셈이 돼버린 거죠. 또 하나, 고르디우스의 매듭이라는 거 있죠. 알렉산더 대왕이 고르디우스 대왕이 통치하는 곳에 가, 갔는데 고르디우스 대왕이 어떤 어, 마차라고 해야 되나요? 수레라고 해야 되나? 거기다가 매듭을 복잡하게 매어놓고 이 매듭을 풀지 못하면 어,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다. 아시아를 정복할 수가 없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일부러 못 풀게 막 그냥 얼키설키 해놓은 건데 알렉산더가 그걸 딱 보더니 그냥 풀어서는 풀, 풀 수 없는 거를 풀어보라고 하니 당연히 좀 생각해 보다가 칼을 딱 빼가지고 매듭을 탁 잘라서 풀었다는 거 아닙니까? 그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야, 아시아를 정복할 사람이 드디어 나타났다. 감탄을 했다는 그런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누가 만든 얘기겠죠. 예. 그런데 에, 그 매듭을 아무리 얽어놔도 차분하게 풀면 다 풀립니다. 아마 다른 사람들은 못해도 우리 대한민국의 여성들에게 풀어보라고 그러면 결국엔 풀고 말 것입니다. 우리 한국 여성들의 이 침착함과 손솜씨는 대단한 거죠. 예. 그래서 변칙적으로 일을 해결하는 것은 결단력이 아니다. 될 때까지 끝까지 노력해서 시도하면 해결할 수 있다. 아, 그런 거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조금 가볍고 재밌는 얘기를 드렸는데 예, 앞으로 그 학문적인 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좀 이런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볼까 합니다. 자, 오늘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